말년이 편안해야 가장 좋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그렇죠. 맞죠?
그래서 이번 시간 준비한 주제는 말년운에 성공하는 사람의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말년운에 성공하는 사주를 본다고 하면은 저 또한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, 사람이 보면은 초년운, 뭐 중년운, 장년운, 이렇게 말년운 이렇게 보는데, 저 또 개인적으로 보면은 말년이 정말 편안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, 그게 왜냐면 아무리 내가 초년에 좋고 중년에 좋고 장년에 정말 잘 풀리고 막 이렇게 했어도 말년에 가갖고서 갑자기 내가 완전히 망가지고 망하고 이렇게 되면은 그것처럼 추하고 불쌍한 게 없거든요. 내가 초년하고 초년에는 어차피 나는 젊은 사람들은 사서도 고생을 한다고 그래요. 옛날 우리 어른들을 보시면은 젊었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하니까, 나는 젊었을 때는 닥치는 대로 일을 하는 그런 성향 중에 하나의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, 젊었을 때는 뭐든지 닥치는 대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말년에 가서는 정말 그 사람이 잘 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요. 그게 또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은, 초년의 고생, 우리가 보통 보면 자수성가하는 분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저분은 참 자수성가를 했다고 한단 말이에요.
네.
이 자수성가하신 분들은 바닥부터, 이 밑바닥부터 단단하게 이렇게 다지면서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씩 올라오셨기 때문에 초년에 이 양반들은 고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초년에 바닥을 갖다가 다 이렇게 다지면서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씩 올라왔기 때문에 모든 게 완벽하고 단단하게 이렇게 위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말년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, 이분들은. 또 이분들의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 관리가 되게 철저하신 분들이에요. 자기 관리. 내가 있어요. 아까도 내가 전에 방송에서나 이렇게 항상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게 뭐냐면, 금전도 금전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내 관리, 내 건강이거든요. 건강이 무너지면은 돈도 벌 수 없어. 그렇잖아요. 내 몸이 망가졌는데 돈을 벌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되냐? 말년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? 건강이 더 악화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럼 이런 사람들도 우리가 말년복이 없는 사람이라고 단정을 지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절대 쓸데없는 돈 나가질 않아요. 우리가 보면 아유 저런 구두쇠 구두쇠 하는데, 그런 구두쇠 정신이 있기 때문에 그만한 금전을 가지고 있고 말년을 편안하고 말년을 행복하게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거지. 그런 분들 특징 보면은 쓸 줄을 안다는 거죠. 금전도 돈도 쓸 줄 안다. 쓸데없는 돈은 절대 안 쓰는 분들의 특징이고, 또 한 가지 그런 분들의 성향을 보고 특징을 본다면은 말년운이 좋은 분들은 거진 부모 덕이 없다고 봐야 돼요. 부모 덕이. 부모 덕이 있는 분들은 부모의 재산을 갖다가 부모가 이제 잘 살아고 부유하게 살았기 때문에 자식한테 그 재산을 넘겨준단 말이에요. 그러면 거진 제가 봤을 때는 그 재산을 지키는 분들이 없어. 전부 그냥 흥청망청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. 왜? 그런 분들은 왜 그렇게 되냐? 자기의 노력하고 자기가 힘들게 벌지 않았기 때문에 주변의 인간들한테 많이 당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거를 사기를 많이 당하고 많이 속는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는 그 힘들게 버는 재산도 말년에 가갖고 이제 자기가 편안하게 있어야 될 때 말년에 갖고 한꺼번에 다 날아가는 거예요. 이런 분들이 딱 집어서 뭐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가장 <laughs> 많이 당하시는 분들이 교직에 있었던 분들, 정년퇴임 해갖고 정년퇴임하게 되면 퇴직금 받잖아요.
네. 네.
그렇죠? 그런 분들은 평생을 갖다가 사람 상대를 안 했잖아요. 교직에 있었기 때문에. 공무원분들도 마찬가지야. 그런 분들도 그 안에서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사회를 잘 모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예전에는 그런 교직원이나 이런 교장이나 교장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교직에 있다가 몸담고 있다가 정년퇴임해갖고 뭔가를 이제 말년에 이제 뭔가를 내가 좀 해봐야지 이렇게 하셨다가 그냥 한 방에 그냥 사기를 당한다든지 한 방에 금전을 갖다 잃어갖고 이런 분들이 말년을 편안하게 지낼 수가 없는 거죠. 그러기 때문에 이 양반들이 거진 보면은 무슨 아파트 경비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 보면은 아이고 저분 참 정말 교직에 있고 이렇게 했을 때는 괜찮았는데 말년에 가갖고서는 인간한테 사기당해갖고 저 양반 참 말년복이 없네 이런 분들 얘기를 많이 좀 주변에서 좀 들으셨을 거예요. 그런 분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말년복이 좋은 분들은 일단 첫 번째 자기 관리가 철저하세요. 자기 관리. 그리고 인간관계도 되게 원만하게. 그리고 돈을 허튼 데는 돈을 절대 쓰질 않아요. 그리고 일단 부지런해. 그리고 사람을 좋아해.
저도 공통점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.
사람을 좋아해요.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말년복이 있는 분들이 요런 특징을 좀 많이들 갖고 계세요. 많이 갖고, 그리고 자기의 그런 성향이라고 그러잖아요. 자기 성향과 자기의 이런 그 주장이 좀 강하시고, 그리고 이런 분들을 거진 보면은 전부 계획을 두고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 계획을 잘 벗어나지는 않으려고 딱 자기 틀에 딱 맞춰갖고 그 계획에 맞춰서 이렇게 가시지, 거기를 벗어나거나 막 이렇게 하시지는 않고, 그 다음에 이제 거진 보면은 자수성가를 하시는 분들이 말년복들이 좀 많으세요.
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년복이 있는 분들은 거진 이런 성격들이나 이런 성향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많죠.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얘기한다면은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뭐 현대 이제 예전에 이제 초창기 때 이제 정주영 회장님이나 그분 같은 경우도 정말 주먹 두 개로, 맨주먹으로 이제 시작해갖고 지금 대한민국의 진짜 건설업의 이제 최고라고 하는 현대를 갖다가 이렇게 만드신 분이긴 한데, 그분 같은 경우도 자수성가 스타일이에요. 자수성가. 그분도 이렇게 커오신 거 보면은 쓸데없는 돈은 쓰질 않았어. 하지만 당신 밑에 직원들이나 이런 부하 직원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관대하게 잘하셨던 분이란 말이에요.
쓸 줄 아는.
그렇죠.
아,
그러니까 돈을 쓸 줄 아는 거고 사람을 좋아했던 거죠. 그런 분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만한 큰 대기업이라는 걸 갖다가 이렇게 이루고 성공을 하신 거죠. 그러니까 그런 분을 이렇게 보시면은, 아, 저분은 참 말년복은 있다. 물론 이제 자식이나 이제 뭐 주변에 뭐 이런 부분은 이제 또 그건 별개이기 때문에, 그분 개인으로 봤을 때는, 아, 말년복이라는 건 이제 일단은 내가 부유하고 내가 금전이 됐든 뭐 모든 게 다 여유롭고, 이런 걸 말년복으로 이렇게 거진 대충 보잖아요.
네.
요즘엔 다 금전으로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돈이 있어야 명예도 있는 거예요. 돈이 있어야 힘도 있는 거고.
그 손님들이 이렇게 점을 보러 오시면 그냥 점 보자마자 이렇게 말년이 좋네 안 좋네 이렇게 딱 판단이 가능한가요?
네. 그럼요.
아, 그래요?
그런 분들 많이 계세요.
아,
저 말년은 어떠세요? 물어본 분들도 있고, 딱 들어오시면은 저분은 그 거진 사람이라는 게 이 사주도 사주지만 사람이 딱 보면은 누구나 처음 이렇게 보면은 사람이 보면 그 사람만의 그 빛이 있어요.
네.
그 사람만의 가지고 있는 그 빛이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딱 봤을 때 저 사람은 지금은 힘들지만 말년에 갖고 나이가 어느 정도 좀 되면은, 아, 위치가 되면은 나이가 어느 정도 먹으면은 괜찮을 것 같다. 말년복이 저 사람은 따르는 사람이네. 거진 얼굴이나 관상을 보면은 어느 정도는 그게 나오죠. 근데 저 사람 같은 경우는 아유 정말 진짜 그런 사람도 있어요. 죽어라 노력을 하는데도 죽어라 안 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 보면 정말 안타까워. 근데 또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당신은 죽어라 하는데 죽어도 안 풀려 이렇게 말하면은, 사람이라는 건 사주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사람은 이 자신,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사람만의 이런 자신감을 심어주는, 안 되는 사람일수록 당신은 그래도 이렇게 사주는 이렇지만 당신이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분명히 그런 기회는 분명히 올 것입니다 하고 그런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도 하나의 우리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의 하나의 또 역할이라고 나는 보거든요.
네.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